자, 저희가 정말 힘들게 구매한 카즈미 비바돔 플러스 카키 올리브색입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기대가 되네요. 아, 엄청 깔끔하게 되어 있네요. 자, 풀어볼게요. 역시 언박싱은 설렙니다. 보시면 이렇게 지금 설명서가 붙어 있네요. 설명서가 이렇게 붙어 있는 거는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지금 뭐 케이스, 그라운드 시트 등등등 여러가지 부속품에 대해서 설명이 적혀 있어서 어, 철수하거나 할 때 내가 빠져먹은 게 있는지 한 번 더 점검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가방에 보면 여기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비바돔 쉘터 플러스 설명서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폴, rope fly, 그라운드 시트도 있고 팩하고 로프도 있어요. 이렇게 지금 파우치에 전부 다 설명이 붙어 있어서 초보자들 입장에서는 관리하기가 편할 것 같습니다. 자, 하나하나 뜯어볼게요. 아, 역시 새 거네요. 폴대는 하나, 둘, 세 개. 자, 폴대는 네 개입니다. 폴대가 엄청 견고해 보이지는 않고 좀 가벼운데 쉘터 특성상 이 정도 폴대 사이즈와 굵기면 사용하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가이로프가 지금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일반 팩이 있습니다. 일반 팩은 한 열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한, 둘, 셋, 넷, 열두 개가 있습니다. 그라운드 시트입니다.
음.
자, 그라운드 시트는 엄청 얇은 천이네요. 어, 한겨울이나 또는 비가 왔을 때는 카즈미에서 판매하는 거 하나만으로는 좀 커버하는 게 어려울 수 있습니다. 충분히. 그래서 저희는 사실 그라운드 시트를 준비해왔어요. 그건 이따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로프 플라이입니다. 어, 카즈미 로프 플라이 아시죠? 카즈미 비바돔을 사는 이유 로프 플라이죠. 로프 플라이에 우레탄 창이 결합되어 있습니다. 비바돔 쉘터 어, 올리브 색상인데 색상이 정말 이뻐요. 정말 이쁘죠? 이게 지금 빛을 받으면 좀 반짝반짝거리는 그런 재질인 것 같기도 하고, 오늘은 좀 날씨가 어두워서 정말 이쁜 카키색, 카키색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비바돔 플러스 빨리 설치해 보겠습니다. 저희는 뭐 새 텐트지만 그냥 막 쓰겠습니다. 어차피 한두 번 쓰면 다 긁혀요.
폴대를 꽂아주시고요. 후크를 하나씩 걸어주면서 올라가면 돼요. 이게 걸다 보면 키가 안 돼요. 키가 안 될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여기 보실래요? 지금 이쪽에 지금 못 걸게 되잖아요. 그럴 때는 여기 밑에를 열어요. 열어서 밟고 들어갈 수 있게 공간을 만들어주고
음.
들어가서 쉽게 하실 수 있겠죠?
음.
이렇게 해서 후크를 겁니다. 자, 반대쪽도 걸게요. 자, 문을 열고 들어가서 머리를 걸어주시고, 자, 여기서 하나 천천히 내리면서 하나씩 거세요. 이게 폴대가 확실히 엄청 유연합니다. 터널형 텐트에 엄청 굵은 폴대가 아니어서 누구나 칠 수 있는 수준이에요. 그리고 맨 끝에 아일렛을 장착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저희 설치 다 했습니다. 어, 비바돔플러스 엄청 견고해요. 외부를 보시면 우선 총 여덟 개의 창문이 있죠. 이 창문이 뒤쪽에도 네 개가 있고 앞쪽에 네 개가 있어서 엄청 개방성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보이시나요? 천고는 백구십오 센티미터, 그리고 양 옆으로 사방으로 삼백육십, 삼 점 육 미터죠. 세 가족끼리 지내기에는 아주 충분한 면적인 것 같고, 지금 암막 처리가 잘 돼 있어요. 보시면 지금 카키색이기 때문에 주변이 많이 어둡고 강제 기상하는 그런 현상을 좀 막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 총 여덟 개의 창문이 있죠. 총 여덟 개의 창문이 있고 위쪽에는 네 개의 ventilation과 그리고, 어, 창문이 있습니다. 요거 전부 다 한번 전면 개방해 보도록 할게요. 아, 요렇게 해서 조여주면 됩니다. 이렇게. 전부 다 개방을 해보았습니다. 한번 볼까요? 우선 창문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가 있죠. 창문이 네 개가 양옆에 있고, 그리고 출입구가 양옆에 또 네, 네 개가 있어요. 이렇게 해서 완전 개방한 형태에서는 개방감이 어떤 텐트, 쉘터보다 압도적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심실링 같은 것도 보시면 엄청 튼튼한 것 같아요. 지금 빳빳하거든요. 엄청 견고하게 잘 만들어진 텐트 같아요. 비바돔 경우에는 조금 결로 현상이 있다는 얘기를 많이 하세요. 그래서 한겨울이나 또는 비가 와고 났을 때 비가 이렇게 쭉 하고 내려오면서 그라운드 시트 거의 끝부분에 결로 현상이 좀 발생할 수 있다는 점 어, 아시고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케이블 가이드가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여기 한 개, 그리고 반대쪽에, 완전 반대쪽에 하나 있어서 이쪽으로 케이블을 넣었다가 뺐다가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지금 이제 수납할 수 있는 수납함이 있는데 그 이전 모델에는 여기 이렇게 붙어 있어요. 근데 이제 결로 현상 때문에 보관해 놓았던 용품들이 다 젖으니까 그때 젖지 않은 부분에 보관함을 설치한 것 같아요. 엄청 잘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루프 플라이 한번 쳐볼게요. 루프 플라이는 후크가 있죠? 자, 요 후크를 걸어야 되는데 후크 걸 수 있게 이렇게 고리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걸어주시면 됩니다. 후크를 걸고 하나하나 하나 위로 올려주시면 돼요. 후크를 걸어주고, 자, 마지막으로 후크를 걸어주면 됩니다. 자, 루프플라이를 설치했습니다. 자, 보시는 대로 엄청 짱짱합니다. 루프플라이가 보시면 입구에서 빗물이 떨어질 때 어느 정도 차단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기존의 제품은 루프플라이가 엄청 짧았어요. 한 요 정도밖에 되지 않았는데 비바돔 플러스로 업그레이드 되면서 처마가 엄청 넓어졌다. 그래서 어느 정도 비가 떨어지는 걸 방지해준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 자, 지금 안에 보시면 지금 멜시망 위에 우레탄 창이 보이시죠? 지금 여기가 실내 하우스여서 밖에 지금 지붕이 보이는 겁니다. 원래는 밖에 배경이 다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빨리 그라운드 시트하고 카즈미에서 나온 코지 매트 한번 깔아보겠습니다. 그라운드 시트는 저희가 날씨가 춥기도 하고 북동계에 캠핑을 할 예정이어서 외사의 제품을 구매했습니다.
고!
카즈미 시트 보시면 이쪽에 벨크가 있어요. 자, 벨크를 장착하고, 자, 여기도 벨크를 꽂아주시고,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밸브를 쪼아주겠습니다. 당겨주시면 돼요. 자, 그라운드 시트를 이제 밸브를 전부 다 끝까지 쪼아주니까 엄청 텐션 있게 각이 잘 살아요. 자, 카즈미 코지 매트 한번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는 움직이지 않게 non-slip 매트 형태로 되어 있어요. 좋은 것 같습니다. 반반 형태로 되어 있어서 뭐 반은 좌식하고 반은 입식할 때 좋을 것 같고, 제일 좋은 거는 아무래도 세탁기에 돌릴 수 있다는 거죠. 원래 카페트가 엄청 크기 때문에 세탁기에 넣어도 부분밖에 세탁이 안 될 것 같아요. 근데 요거는 반이라서 여유롭게 넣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여기 연결하기 좋게 부직포가 되어 있어요. 맞춰서 붙여주면 되네요. 붙이고, 사이즈는 비바돔 플러스보다 조금 작습니다. 이게 작게 나온 이유가 텐트의 결로가 이제 타고 흐르기 때문에 조금 더 작게 나왔다고 해요. 자, 요렇게 해서 저희 카즈미 비바돔 플러스 좌식 세팅이 끝났습니다. 먼저 이제 그라운드 시트, 싸제로 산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카즈미의 그라운드 시트를 깔고 코지 매트를 깔았어요. 어, 엄청 넓기도 하고 실제로 생활할 때 보들보들해서 좌식 생활하기에 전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자, 그럼 빨리 저희 지민이네 캠핑 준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좌식세팅 완료됐습니다. 지민아, 맛있어? 맹맹이 어떻습니까? 좋습니까?
너무 예뻐요. <laughs> 너무 예뻐.
좌식 생활 괜찮은 것 같아?
어, 너무 좋아. 너무 아늑하고 슈퍼랜드하고 또 다른 느낌?
어. 확실히 비바돔 플러스가 엄청 넓습니다. 저희는 이제 코지 매트 이쪽에 깔아주고 자충 매트 두 개를 깔았고, 그리고 자충 베개도 있고, 로맨 티비 설치했고, 시넬 팬히터 천이백, 햄퍼하고 가습기도 설치했어요.
여기 근데 이걸 다 넣었는데도 공간이 이렇게 남네.
엄청 넓다.
음.
지민아, 우리 앞으로 카즈미 비바돔 플러스에서 재밌는 추억 만들자. 네. <laughs> 그래.